흐구구구다. 드디어 버전 앞자리가 오가 되었다. 신규 지역이 나오는 대규모 업데이트 버전인 만큼 이번에는 변경사항도 정말 많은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오 점 영에서 대체 무엇 무엇이 바뀌었는지 흐구구구와 함께 와다다다 알아보도록 하자구구구. 신규 지역 개방. 나타 지역이 개방되었다. 위치는 사막 왼쪽 부근. 높은 곳에서 바라본 업데이트 전후 전경이다. 사막만 펼쳐져 있던 그전과 다르게 뭐가 여러가지 생겨있지. 여기서 앞으로 더 넓어질 텐데 기대가 많이 되네. 지도상으로는 하드라마 베스 쪽에서 이어져 있어 그곳을 통해 진입이 가능하다. 이번 나타 여정은 과연 어떨는지. 신규 스토리 마신 임무 제오 장이 이 막까지 개방되었다. 마신 임무는 원래대로라면 제사 장 육 막까지 모두 완료해야 개방되지만 이번에는 빠른 체험 기능이 해금되었기 때문에 리월 이후 곧바로 나타 스토리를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나타 업데이트 이후 유입된 뉴비들도 곧바로 마신 임무 클리어 이후 개방되는 모든 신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됐으니 너무 걱정들 말라고. 빠른 체험이 없다면 라이트하게 플레이하는 평균적인 뉴비들이 나타까지 오는데 진짜 몇 달은 걸릴 수도 있을 듯. 자, 그리고 마신 임무 말고도 부족 견문과 월드 임무 스토리도 빼놓을 수 없지. 신규 캐릭터와 연관된 각 부족들의 이야기다. 깊은 떡밥을 날리고 나는 월드 임무들까지 퍼먹을 것이 진짜 넘친다 넘쳐. 참고로 이번부터는 기간 내에 즐기는 유저들에게 한정 보상을 지급하니 묵혀두기보다는 빠르게 클리어하자. 신규 공양 시스템. 팍스 신전 불별임 성윤에서 공양을 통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일곱 신상 보상도 그렇고 나타에서는 전반적으로 수집 공양 보상이 높아졌으니 열심히 탐험하자고. 나타 평판 개방. 각 부족 마을 흑요석 기둥을 통해 부족 견문 스토리와 평판 임무 수령이 가능하다. 드디어 불날개를 획득할 수 있게 되었으니 평판 달리자구. 나타 일 회 추가. 신규 지역이 열려서 수련 포인트가 엄청나게 쌓이긴 할 텐데 그래도 당분간은 무지성 스킵하기보다는 재료 수집과 업적작을 위해서 토벌 일 회와 엔피씨 일 회는 각각 직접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한다. 신규 비경. 무기 돌파 소재를 파밍할 수 있는 비경, 특성 소재를 파밍할 수 있는 비경, 오 점 영 국법 성유물을 파밍할 수 있는 비경이 개방되었다. 앞으로 신세질 몬스터분들께 인사. 신규 단조무기. 단조무기 오 종이 새롭게 추가되었다. 팍스 신저 날로맥에서 설계도 교환이 가능한데 교환을 위해서는 나타 각 지역의 채집물이 필요하므로 열심히 탐험하여 보이는 거 싹 다 먹어주도록 하자고. 근데 캐서린 옆에 친틀리에게 열다섯 개씩 구매가 가능하긴 하다. 웹이벤트에 참여했다면 여기서 법고 장병기 양손검을 획득할 수 있다. 이벤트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므로 버전 업데이트 이후에도 웹이벤트에 참여하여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니 아직 참여하지 않았다면 어서 영상 설명란 링크로 들어가 보라고들. 신규 몬스터. 필드보스 긴용 복군과 숲용 산왕을 포함하여 많은 종류의 신규 몬스터들이 추가되었다. 특히 용가리와 나타 부족 몬스터는 나타의 기본 육성 재료를 떨구기 때문에 보이는 족족 모조리 잡아주도록 하자고.
당분간은 제노사이드다. 신규 업적. 타임 모드에서 획득할 수 있는 업적들, 환상극에서 획득할 수 있는 업적들, 나타 탐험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업적들, 지방전설 토벌로 획득할 수 있는 업적들, 그 외 여러가지 새로운 업적들이 잔뜩 추가됐으니 업적 작하는 고인물도 새롭게 달려보도록 하자. 기원 개편. 캐릭터 기원 시 별빛 포착으로 픽업 캐릭터 확률이 증가하게 되었다. 무기 기원에서는 궤도 포인트 최대치가 일로 감소하여 부담이 크게 줄게 되었다. 별빛 포착이 뜨면 나도 모르게 환호성이 나올지도 모르겠는걸. 성유물 분해. 레벨업하지 않은 성유물을 연고 같은 전용 강화 재료로 분해할 수 있게 되었다. 연고나 정수를 만들 수 있는 만큼 분해되지 않아도 알아서 경험치가 저장되므로 마구마구 갈아버려도 상관없다. 이거 진짜 각각 패치야. 폐지런 효율 수직 상승했으니까 빠르게 성장하고 싶다면 하루 십 분 꼭 투자해서 폐지런 뛰도록 하자. 성유물 해석기. 핸드북을 통해 성유물 해석기를 획득할 수 있다. 해석기로는 사 강 이상인 성유물을 추출하여 각 버전마다 한 개씩 축성의 서리를 획득할 수 있다. 사 강 해놓고 망한 성유물 쌓여 있었는데 처리하기 딱 좋네 이거. 축성의 서리는 월드 탐사로도 획득이 가능하며 유료기행 이십육 레벨에서도 획득이 가능하다. 해석기로는 추출 외에도 성유물 제작도 가능하다. 축성의 서리를 부위별 요구 수량대로 소모하면 원하는 성유물 세트의 부위를 주옵션에 부옵션 두 개까지도 지정 제작할 수 있다. 꽃깃은 한 개, 시계는 두 개, 성배는 네 개, 뚝배기는 세 개가 소모된다. 카치나 배포 시작. 마신 임무 오 장 일 막 진행 도중 카치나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 월드레벨 구, 모험 레벨 오십팔 달성 시 돌파 임무를 통해 월드레벨을 구로 올릴 수 있게 된다. 필드 몬스터와 필드 보스 드랍 보상이 좋아졌으나 기존보다는 살짝 더 단단해지긴 했다. 성유물 합성. 숲기도금 누각낙원 님프감노 크림 자극단까지 폰타인 성유물도 추가되어 총 여덟 개 성유물을 새로 합성할 수 있게 되었다. 배낭 가득한 친구들은 이번에 합성으로 싹 다 정리해버리자고. 나선 비경 보상 변경. 나선 비경 성유물 보상이 잿더미 흑요석으로 변경되었다. 깨알같이 도움이 되기도 하니 좋은 옵션 나오라 기도하자고. 임무 알림. 오래 걸리는 임무를 진행하기 전이나 임무 중 전투가 시작되기 전 알림이 나타나 대처 기회를 주게 되었다. 얼음 뚱땡이 하향. 우인단 얼음 뚱땡이의 무지성 얼음 공격을 연속적으로 쳐맞을 때 받는 피해가 감소하게 되었다. 특히 뉴비들한테 빡세긴 했지. 주전자 하중 증가. 속세의 주전자 실내외로 하중이 모두 크게 증가하게 되었다. 지금까지 하중 때문에 못했던 것들 시도해보도록 하자고. 특산물 채집 안내. 이제 특산물 채집 버튼이 활성화되어 지도의 위치를 표시해주고 얼마만큼 채집이 가능한지 수량도 안내된다. 특산물 레이더와 함께 쓴다면 외부 맵도 필요 없겠네. 스태미나 공양 지역 제한 해제. 리월몬드 신상 공양으로만 가능했던 스태미나 최대치 증가가 이제는 아무 지역에서나 가능하게 되었다. 어디든 돌아다녀서 눈동자 처먹고 공양에서 스태미나를 늘리자. 그 유적 헌터 하향.
리월 기둥 퀘스트 마지막에 나오는 유적 헌터 난이도가 대폭 하향되었다. 뉴비 때 여기 나오는 놈한테 한 대 맞으면 바로 죽길래 상당히 힘들었는데 요즘 뉴비들도 힘들었나 보네. 일부 몬스터 드랍률 증가. 이제 해란귀나 정령들이 내뱉는 아이템 수량이 아주 많아졌다. 이나즈마는 이제 정상화가 다 된 듯하다. 맵핀 최대치 증가. 기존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로 맵핀을 더 많이 꽂을 수 있게 되었다. 음식 및 요리 개선. 필터 기능이 추가되어 음식 먹을 때나 요리할 때나 조금 더 편해졌다. 그리고 특수 요리 관련하여 알림이 추가되거나 부활 시 음식 정렬이 조정되었다. 상점 교환 품목 추가. 이제 스타라이트 오십 개로 왕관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으며 기존 광물을 모두 교환 시 무제한 마법 광물 교환도 가능해졌다. 뭐 알아서 왕관 마려운 친구들은 구매를 고려해보도록 하자. 광물 단조 및 농레 합성 개편. 이제 단조 대기열 하나당 단조 가능 수량이 두 배로 증가하여 한 칸당 열 개의 마법 광물을 재련할 수 있게 되었다. 광물 선택 시에도 최대 제조 수량이 자동으로 선택된다. 와다다다 누르고 꺼버리면 끝. 합성에서 농축 레진 선택 시에도 최대 합성 가능 수량이 자동 지정되고 수량 확인도 가능하다. 육성 팝업 개선. 초과 경험치가 천 미만 시 팝업이 생략된다. 또한 무기 강화 경험치 초과 시 광물 반환 텍스트가 따로 표시되어 팝업이 생략된다. 복귀 시스템 개편. 무기 특성 비경의 요일 제한이 해금되며 탐사 임무 및 육성 임무가 추가된다. 일일 두 배 드랍 횟수가 삼 회로 조정되고 버전 이슈 영상을 시청할 시 원석을 획득할 수도 있다. 모험 등급 삼십 이상의 미접속 일수가 사십오 일 이상이고 지난 복귀 선물을 활성화한 후 육십 일이 경과했다면 한정이면 열 개를 획득할 수도 있다. 프로필 레이아웃 변경. 캐릭터 진열 항목이 증가하고 돌파 표시도 가능해졌다. 파티 리스트 순서 조정. 파티 목록을 펼쳐서 드래그를 통해 순서를 조정할 수 있다. 배낭 장식 상한 증가. 이천 개에서 이천이백 개로 증가하였다. 성유물 배낭이나 증가시키지 뭐하냐. 평판 임무 수령 불가. 이제 평판 최고 레벨 달성 시 평판 임무 수령이 불가능해진다. 대신에 백만 모라를 뿌렸으니 우편으로 받아두도록 하자고. 기행 개편. 이제 기행 보상으로 모라 경험치 광물 연고 사 종 중 삼 종을 직접 선택하여 구성할 수 있다. 특성 재료는 이제 모든 지역의 특성을 골라서 획득 가능하다. 기행 애니메이션 스킵 기능이 추가되어 이번 오 점 영 버전에서 시청 여부를 기록하고 오 점 일 버전부터는 애니메이션이 안 나오게 된다. 한때에 어쩌고 하는 거 이제 볼 일이 없어졌네 그래. 그리고 성유물 강화 임무가 새롭게 추가되어 소소한 원석 보상을 얻어갈 수 있게 되었다. 환상극 개편. 기존 난이도에서 입장에 필요한 캐릭터 수가 감소하여 입장 컷이 낮아졌다. 원소 반응 강화 축복 시스템이 추가되어 입장 가능한 원소들로 일으킬 수 있는 반응을 좀 더 확실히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초월 난이도가 추가되었다. 초월 난이도를 즐기려면 입장 가능 캐릭터가 총 스물두 개 필요하다. 그에 따라 환상극 보상이 십 마까지 추가되었으며 십 막 완료 시 그림 속 궤적 열쇠를 획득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인데 진짜 내용 참 많구만 그래.
역시 대규모 업데이트긴 하네. 앞으로 몇 달 동안은 끊임없이 콘텐츠 폭탄이 쏟아질 테니 다들 배부르게 퍼먹을 준비나 해두자고. 야, 좋았어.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